분홍머리 양갈래잡이 누나. 야, 여기 전야고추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 전야고추. 야오가, 아, 야오가이였다. 맞다, 맞다, 맞다. 야오가이 잡아볼게. 레이징 어퍼컷. 두 대. 아, 세 대. 스팀팩, 스팀팩. 뒤지네. <laughs> 역시 인간이 곰한테 싸우면은 뒤지는겨. 스팀팩 빨고. 야오가이 잡아야 되냐? 나한테 온다. 치명타. 두 대만 맞아. 세 대. 네 대. 어우. 체력 회복 그 퍽도 찍어야겠네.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아아아아. 눕혀서 그냥 사지를 찢어버리네. 역시 인간과 곰은 사람 깡패긴 한데 인간과 곰은 싸우면 인간이 힘들긴 하다, 그지? 몽둥이로? 오, 그러네. 몽둥이가 더 세네. 하, 아니네. 레이징 피스트. 왜 안 때려, 레이징 피스트? 두 대, 세 대, 배빵, 네 대. 오, 약물 빠니까 그냥 잡네. 내가 알기로는 야오가이가 되게 고기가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 일단 나이스. 아! 레이더다. 한 대! 야, 너도 딱대. 대가리, 대가리 찢어, 대가리 찢어버려. 막 그냥 한 대 맞으면 그냥 지옥 가는 거야. 어? 지옥행 특급 열차 타는 거야. 알았어? 어이씨. 지옥행 특급 열차 타는 거야. 알았어? 알았냐고. 피 없어. 어우, 스팅잉. 스팅이 강하죠? 슈퍼 뮤턴트도 왔네.
뒤져 전멸! 아이고, 왜 안 죽었지? 인간 구울표면 방사능이 체력 회복하게 해준대요. 아휴, 진짜. 사이코제트 빨고 앞으로 가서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죽었죠? 다음! 닉은 쓸모가 없는데? 오히려 걔가 더 센 것 같아. 그 집사 로봇이 더 센 것 같아. 아주 그냥. 어디지? 어디야? 여기 있다. 가자. 멍멍아 어딨냐? 내려왔나? 야오가이 또 있어. 멍멍이 어디지? 여기 있네요. 반대로 왔네 완전. 길치라니까. 가자. 철도 따라서 가자. 가자 가자. 이게 무게가 진짜 세긴 센 것 같아, 그지? 여러 대, 한 5대만 때려도 죽으니까. 야오가이도 시간을 좀 느리게 하긴 해야 되지만. 아, 맞다. 여기 던전이었죠? 여기 던전 아닌가? 여기 사람 있지 않나 여기? 뭐 있을 텐데 내 기억하기로는 아닌가? 전야고추 나왔나? 슈퍼뮤턴트가 나오던가? 뭐가 있거든? 여기 하여튼. 아, 이 멍멍이한테 계속 얘기 걸어줘야 되네. 왔니? 가자.
Lost the scent, boy?
기쁜 짖음이야 왜.
Gwinnett Stout. One of his creature comforts.
I'm telling you, that nose is second to none.
I'll need your nose to track Kellogg, boy.
Okay, boy. Let's track him.
이거 훈련 안 받은 개면 불가능한데 이거 냄새 맡고 투척하는 거. 얘는 도금에서 훈련을 엄청 받았나봐요. 개고기. 이름도 막 좀 이상한 것 같아. 장면 센스가. 성기사 댄스가 뭐야. 그리고 도그 및 개고기가 뭐냐. 나니 니시마스크.
내 이름은 또 큐티 섹시걸이야. 맞네, 구울 나오네. 뒤져, 대가리. 대가리 딱 대세요. 야생 지옥으로 가라.
Out.
야생굴 지옥으로 가세요. 한 대, 두 대. 댄스 동료 안 되지? 댄스 동료면 좋긴 하겠다. 댄스 보고 싶다 나도.
We gotta stick together, pal.
그러면은 브라더후드랑 팀 맺으면 댄스 죽이나?
At least until we find Kellogg.
댄스 돼? 아, 그렇지. 댄스 되네. 맞아. 근데 브라더후드 quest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신스 멸망하는 거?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댄스 추방당해야 되는 거잖아.
Assailant. Lower your weapons immediately.
아, 켈로그가
What have we here?
Error.
어설트를 그 찌찌 로봇이죠?
System corrupt.
찌찌 로봇?
I can't feel my legs.
그래요? 오우!
We're not alone.
뭐야, 건어야 저거? 더브라 진행 안 하면 댄스 안 죽어? 아, 이야기 따라가는구나. 슈퍼 mutant네요. 뒤져! 한 대! 두 대! 세 대! 슈퍼 mutant도 둠피스트 세 방이면 원컵 나죠? 체력 한 250 되는 듯? 250은 둠피스트한테는 원콤이지! 이 녀석아. 그렇지. 레이징 어퍼컷 맞고 죽었죠? 1회차 때 mutant한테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세 방이면 죽네?
Lost the scent, boy?
Attention, assailant. Lower your weapons immediately.
뭔 소리야?
Alert.
뒤질러.
Critical signs. Alert.
What have we here?
Critical signs. System corrupt. I can't feel my legs.
This had to be Kellogg.
Signature confirmed. Assailant Kellogg.
켈로그, 콘프라이크, 건축회사 먹은.
Known associates.
Track. Hopefully he's not much further.
가자.
We gotta stick together, pal.
Go!
At least until we find Kellogg.
얘는 그 주유소로 보냈는데 언제 온 거야? 생각해보니까. 가고 있냐? 멍멍아? 멍멍이 어딨어? 일로 갔네요. 빨리 가, 새끼야. 뛰어! 아, 비가 오고 난리야. 맨날 뭐 이동할 때만 비가 오더라. 방사능비 아니야 이거? 머리 빠져! 빡빡이들 빡빡이. 난 빡빡이가 싫어. 게임에서 빡빡이는 모두 나쁜 사람이었어. 현실 빡빡이들은 착한 사람이 많은데. 오, 이 super mutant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We're getting close. I can feel it.
What is it, boy?
Look around.
What are we looking for?
뭐 찾는 거야? 얘 뭐 있더라? 집이었나? 아, 어. 참고로 신스 아닌 로봇은 전쟁 전 만들어졌다고. 아. 어?
Someone's coming.
전력이 없네요.
Don't let all that horsepower go to your head. Anyone you walk away from.
그러면 전쟁 전이면 핵폭발 떨어지기 전에 그 브라더후드 거대 대형 로봇 그때 설치던 때에 뭐지 여기? 멍멍이.
We're at the old army base. Is he hiding out here?
어, 멍멍이 어디가? 원래 멍멍이보다 인간이 빠르던가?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따라잡네. 이 누나는 3대 500 치는 누나라서 달리기도 빠르다. 하겐 요새. 아, 여기 어디더라? 아, 여기.
Is this the place, huh? Is he in here, boy?
Dog people sniff our man out. Let's you and I take it from here. Give our four-legged friend a break.
아, 여기 파이프 누나랑 왔었는데 여기 입구가 어디냐면 2층일 텐데. 여기 총 필요할 텐데. 근데 여기 총 필요할 텐데. 신스가 알아서 해주겠죠? 지하, 주차장으로 갈 거야 아마. 기억하기로는. 맞아. 여기. 여기 좀 빡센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맞아. 이거 기억나요? 여기서 한 3번 되면 4번, 5번인가까지 죽었었을 거야 아마. 드레스 입고 깝치다가.
Lights out for you.
뭐 또 있어? 누구?
Other side's chained up.
저장 생활할게요. 생존 모드 했으면 큰일 났겠다. 죽어있어. 굴. 얘 우리 편으로 만들 수 있던가?
I'm through.
아, 나이스. 인격 설정. 경찰관. 작동.
Powering up. Protectron on duty.
Got wise.
Attention. Interfering with a law enforcement robot is a felony.
이거 이제 내 편인가?
Is someone you must be terminated.
Fugitive has been located.
싸우죠. 싸우죠.
God forbid.
Commencing attack.
프로텍트론 내 친구죠. 야, 가 싸워라 새끼야. 좋아요. 제가 싸울 동안 우리는 다른 데를 정리해봅시다. 비번 위스키. 아, 맞아. 아, 여기 맞다. 어우, 총 쏘는 거 봐. 어우. 와봐. 로봇도 대가리 맞으면은 꼼짝을 못하지. 응. 국수 먹어주고. 좋아요. 어우, 저 새끼 봐라. 쇠창살이라서 데미지가 없네. 아, 닉 쓰러져 있어 왜. 레이징 어퍼컷. 뒤져. 너도 뒤지고 대가리 맞아서 뒤지고. 좋아요. 역시 근접 최강 사이코. 우리 누님, 섹시한 우리 누님.
납작해졌군. 누구 대사더라?
That's it.
화염병까지. 아, 전이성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조심. 이게 피카츄가 곳곳에 숨어 있어서 요정 같은 존재라서 피카츄는 기관총 포탑이다. 레이징 어퍼컷 맞으면 죽죠. 납작해졌어. Sorry, sorry, I don't know. Sorry, I don't know. 어우, 신스, 어우. 대가리 뒤지고. 너도 레이징 어퍼컷 시간. 신스 대장이냐? 대장은 무슨. 오케이, 로봇까지. 포탑까지 깨 부셔주고요. 문 열고요. 예. 오케이, 한 번 열었죠?
Nice.
좋아, 좋아. 이거 맞나 여기?
Going down.
Going down. 여기 맞죠? 아마도?
Hostile sensor reading.
기관총 포탑 2대. 자, 신스도 대가리를 2대 때려주면 망가지죠?
Disappear.
너도? 너, 막아? 막아? 이 로봇 새끼들이 막아? 미쳐가지고. 근데 닉은 도움이 하나도 안 되네? 닉은 그냥 인간 쓰레기 뿌뿌뿡이네? 인간 쓰레기 아니라 로봇 뿌뿌뿡이라 해야 되나? 로봇 녀석. 도움 안 되는 로봇 녀석. 열었고 안에는 제트 하나 들어있습니다.
Yes.
Attacking enemy.
여기 누워있어? 자, 새끼야. 영영 자. 평생 자.
Yeah, if it isn't my old friend, the frozen
냉동식품.
up to the peas and now.
어이? 왜 준경이 왜? 잉? 왜? 뭘 성장해? 얼마나 성장했다고? <laughs> 띄워주지 말어. 형 힘들어유. 항상 항상 힘들어유 형. 에이, 뭐가 멋있어. Raging pistol, raging pistol. 뒤지고. 보안문 열고요. 지휘센터로. <laughs> 광팬도 있다구. 광팬도 있다구.
Never expected you to come knocking on my door. Gave you 50-50 odds of making it to Diamond City.
사실 내가 불쌍해서 봐주는 거 아닐까? <laughs> 현타 왔다고?
Movement detected. Curious.
Raging 어퍼컷. 파멸의 일격. 하수에 날아왔다고? 왜 뭐가 슬펐어? 파멸의 일격.
Damage. Critical.
스팀팩이 없네. 야오가이 고기를 먹을까? 야오가이 먹기.
Failure.
정제된 물. 정찰령 신스는 무슨 두 대 맞으면 뒤지는 주제.
Never lose their fun.
아, 켈로그 여기서 죽나?
I get it, I do. But whatever you hope to
그거 동생 요즘 방송 많이 키나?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 주기적으로 하기 애매해서. 그치, 그건 그렇지. 근데 1시간 2시간이라도 주기적으로 하는 게 중요해, 동상. 형이 뭐 조언하기 어디 뭐 그런 건 없는데 조언할 정도로 크진 않았는데. 그려. 켈로그 나오죠, 맞죠? 그래.
Enemy.
똥이나 쌀까?
Sensor anomaly detected.
발렌타인 혼자 싸고 있죠? 이거 좀 포탑 두 방. 날 존경한다고.
Got nothing.
Assessment U+.
여기서 한 두 번 죽었었는데. 아, 그래. 그래야 나도 목이 좀 빨지. 밥 먹고 있는데 그러기라고? 아, 미안합니다. <laughs>
Something
밥 먹고 있었어? 아, 맞다. 밥 먹고 있다 그랬지? 미안. 어우, 좋아요.
break a sweat.
마카로니 치즈.
Knock 'em.
비밀번호. 좀 내가 안구동상 저기 쪽쪽쪽 빨아먹을 일이 좀 올라나? <laughs> 아니 왜 자기 비하를 해. 자기 비하하지 마. 자기 비하를 왜 해. 자기 비하하지 마. 오!
There we go.
에너지 무기의 치명타 피해량이 25% 증가합니다. 쪽쪽 빨았으면 좋겠다, 형도. 폭발물 상자. 켈로그가 내가 알기로는 투명화 쓰는 애거든?
Nice.
신스 개조해가지고 맞나? 꽤 센 보스로 알고 있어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누나한테 쳐맞자. 누나한테 3대, 2대, 1대 이렇게 쳐맞자. 핵무기 있었나? 그랬나? 잉? 여기였나요? 뒤지고. 이거? 이거 재밌지. 나름 재밌어. 핵력호. 나름 재밌. 저 안구동에서 저번에 아크 하던데 아크? 아크 시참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오, 양 많네요 여기. 누나 나 죽어. 누나 나 죽어. 둠피스트 몰라요, 둠피스트? 근데 쉽게 질리긴 해. 그거 시참하면 많이 늘 거야. 근데 관리가 힘들어서 그렇지. 내 공룡 키우는 맛? 아, 비켜. 나중에 막 티라노랑 막 이것저것 다 할 수 있어. 렉스랑 막. 내려갑시다. 이 게임 덕에 난 도영. 그치, 찬동생이 내가 폴아웃 할 때 왔었지. 많이 도와줬지, 동상이. 뒤져! 대가리!
Sustain.
찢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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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체력 관리 안 했다고 훅 가네. 폴아웃이 은근히 고정층 인기 팬이 있기 때문에.
Movement detected. Curious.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언젠지 모르겠지만 곧 방종할 것 같긴 한데. 아! 죽어버리네. 17일째. 17일째 거의 고정 출근하고 있지?
Movement detected.
찬동상이. 거의 고정으로 들어오고 있지. 고맙지. 들어오는 거 보면은 내가 고맙지, 진짜 고마워. 형, 원래 스트리머는 시청자가 채팅 쳐주고 같이 게임하는 걸로 이제 방송하는데 들어와주면 너무 고맙지.
Curious.
항상 고맙지.
It's not too
자, 펑레벨.
late. Stop.
고정방송계 방송 거의 진짜 거의 매일 아니지, 거의가 아닌가?
Have that option. Say that.
그냥 매일인가? 레이저 포탑 한 대. 저희 방송 끝날 때까지 있어주니까 감사하지. 전멸! 블링크 너스요 거의. 너스! 내가 너스다 시켜. 여기였나요?
Okay. You made it. I'm just up ahead. My synths are standing down. Let's talk.
이게 신스랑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And there she is. The most resilient woman in the Commonwealth.
빡빡이.
You murdering, kidnapping psychopath.
My son is come back.
Give me my son.
둠피스트 맞아 보여. 나 그때도
Right to it then, huh?
Give me Sean.
둠피스트로 잡았을걸?
Now!
Okay. Your son, Sean. Great kid. A little older than you may have expected.
인스티튜스 수장됐죠?
But if you're hoping for a happy reunion, ain't gonna happen.
난 사실 그것도 거짓말인 줄 알았어. 근데 진짜더라고.
Your boy's not here.
Fuck you.
Fuck you, Kellogg.
Let him go. Your time's done. Your son is exactly where he belongs.
He's home.
In the Institute.
So where is it, huh?
어떻게 할 수 있지?
This institute? How do I get there?
Haven't you been paying attention? You don't find the Institute.
오케이 오케이.
The Institute finds you.
You open the closet.
It's just a closet. You can never find the monster that hides inside. But I think we've been talking long enough.
Not until it jumps out at you.
We both know how this has to end. So,
민정대.
In 100 years, when I finally die, I only hope I go to hell so I can kill you all over again.
ready?
오. 날 막아봐라 켈로그!
Piece of shit.
Raging Fist, Raging Fist. 파멸의 일격, 파멸의 일격. 와, 바로 죽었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예.
Raising Fist, Raising Fist 2대. 다음.
I must.
Blink! 펀치! 펀치! 좋아요.
Won't be hurting anyone else.
끝이냐? 간단하구만.
All this tech. You are barely human.
순간이동 개사기야. 끝이야? 이야, 끝이야, 끝이야. 아, 바로 뒤졌죠. 얘 원래 신스거든? 얘 원래 저거 하지 않나? 투명화? <laughs> 내 생각보다 너무 강하다고? 그냥 뒤지는데 그냥 몇 방 때리니까? 문 열어! 뭐한 문제야? 얘 근데 켈로그도 많이 해먹었겠다. 션한테 그 어릴 때부터 한 거 아니야, 그지? 많이 헤쳐먹었겠다, 저 새끼도. 신스도 데리고 있잖아, 지금 호위병으로. 존나 많이 해먹겠다.
So long as you're carrying it.
어디더라? 아, 딴 데죠? 맞나? 맞네. 어. EXIT, EXZ. 그니까. 그러면은 이제 션이 대빵 됐으니까 켈로그한테 좀 뭔가 뽀지 좀 주지 않았을까? 저렇게 신스를 보안 요원으로 데리고 다닐 정도면.
Roof access.
최상층 문 열기.